이번 시간에는 드림위버의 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라고 하는 것은 웹 문서, 웹페이지상에 있어서 단순히 테이블, 표, 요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표를 이용해서 웹페이지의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짜다든지 하는 식으로 표는 상당히 웹문서에 있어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구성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표를 삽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Common toolbar에서 아이콘 보시면은 여기 테이블이라고 있죠. 이걸 클릭해 주시면은 표를 만드실 수도 있고요. 또 메뉴에서 Insert Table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단축키를 써서 Ctrl Alt T를 눌러주셔도 마찬가지로 표를 삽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표를 삽입하는 여러가지 방법 중에서 단축키가 가장 편하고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단축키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단축키가 여러분의 몸에 익도록 이런 기본적인 단축키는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테이블 사이즈라고 해서 로우라고 나온 것이 테이블의 가로 칸 수입니다. 가로 칸 수. 여기 보시면은 이 표를 보시면은 요것, 예? 지금 세 칸이 가로줄로 세 칸이 있죠. 예. 행이 세 칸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예. 요런 개념을 갖다가 로우라고 말하고, column이라고 하는 것은 세로에 들어있는 칸의 수, 그러니까 열이죠, 열. 예. 열의 숫자를 갖다가 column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able width 같은 경우는 테이블의 가로 길이, 그리고 border thickness는 테이블의 테두리선의 두께가 되겠고요. 디폴트 값이 1픽셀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ell padding, cell spacing 이라는 것은 뭐 여기 옆에 그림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으시죠? 셀 패딩, 셀과 셀 사이의 간격, 이 정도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것은 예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row 3에 column 3을 주고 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라인, 가이드라인, 초록색 가이드라인이 생긴데요. 이게 상당히 보기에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안 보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게 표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뜹니다. 예, 표에 보시면은 표에 가로 길이 width 하고 셀의 폭, 그리고 셀의 세부 설정, 이러한 것들이 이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건 많이 귀찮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눈 아이콘이 있죠. Visual Aids 라고 눌러보시면은 Table Width라고 있습니다. 이걸 해제해 주세요. 클릭을 하셔서 그러면 자, 보세요. 없어졌죠? 가이드라인이 해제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표를 선택을 해주시고 Properties 창에서 표의 속성의 값을 적용시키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 뭐 기본적으로 표 아이콘이 뜨면서 지금 선택하고 있는 구성 요소가 표다, 테이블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옆에 보시면 row, 행의 수, 그리고 cols, columns 해서 열의 숫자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에서 변경을 해주시면은 실시간으로 바로 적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W는 표의 가로 길이, 픽셀 단위 및 퍼센트 단위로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셀의 표의 가로 길이를 한 800픽셀 정도로 줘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요 아래 보시면 convert table width to pixel, convert table width to percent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split view로 가서 소스 코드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표의 가로 길이가 800픽셀로 적용이 돼 있죠. 근데 요걸 갖다가 요 퍼센트 보이시죠? 퍼센트하고 픽셀이 px입니다. 퍼센트를 눌러주시면 지금 이 픽셀 단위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이 퍼센트로 바뀝니다. 자, 방금 800픽셀이었는데 140%로 바뀌었죠? 그리고 한 번 더 여기에서 반대로 px를 눌러주시면 convert table width to percent width to pixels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테이블의 가로 길이를 픽셀로 변환한다는 뜻이고요. 자, 이걸 눌러주시면은 여기 지금 width하고 140%로 되어 있는 것이 픽셀 단위로 바뀝니다. 자, 확인해 보셨죠? 140%에서 801픽셀로 바뀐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셀의 패딩, 예, 셀의 패딩을 적용하는 부분이고, 여기에서 셀의 패딩을 적용을 하면은 이 지금 총 셀의 수가 9개 있잖아요. 1개, 2개, 3개, 4개, 9개 있는데 요 전체 셀에 전체적으로 요 셀 패딩 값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cell space도 마찬가지가 되겠고요. 자, cell space하고 셀 패드의 개념은 이렇게 직접 여러분들이 수치를 입력해 가면서 변하는 모습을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셀의 space라는 것은 한 셀하고 셀하고의 간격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 사이가 30픽셀이 된다는 것이고요. 그 셀의 패딩이라는 것은, 자, 보십시오. 1111이라고 적어봤습니다.
지금 셀의 패딩이 5로 되어 있죠? 20으로 30으로 줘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셀의 안쪽에 내용, 컨텐츠가 차지하게 되는 그 영역의 범위를 갖다가 셀의 패딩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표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얼라인의 경우는 앞에서도 보셨듯이 정렬 방식을 말하는 거고요. 좌측 정렬이나 뭐 중앙 정렬이나 뭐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정렬을 해주시면은 실시간으로 바로 소스 코드에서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얼라인해서 센터라고 적용됐죠. 제가 얼라인해서 센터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border 같은 경우는 앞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표에 테두리의, 그러니까 테두리라고 하는 것은 보시게 되시면 여기 가느다란 회색 선이 보이잖아요. 예, 요것을 테두리 선입니다. 요게 테두리 선. 예, 요 테두리 선의 두께를 설정하는 겁니다. 두께하고 색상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CSS를 이런 식으로 이전 버전에서는 그냥 바로바로 적용이 됐었는데 요즘에는 하도 CSS와 뭐 웹 표준 이러한 것들이 대세이다 보니까 표의 색상 내지는 뭐 이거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적용한데도 CSS 룰을 통해서 selector name을 만들고 적용을 시키게끔 이런 식의 인터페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이라는 selector 이름을 줘보겠습니다. Table standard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table standard라고 하고 자, 테이블, 지금 적용이 테이블에 가서 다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착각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보시게 되는 것은 우리가 방금 적용을 한 것은 테이블 내지는 셀에 대한 속성을 변경한 것이 아니라 안에 들어가는 내용에 대해서 CSS 스타일을 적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잠깐 착각을 했습니다. 자, 테이블을 선택을 하시고, 자, 색상 같은 경우 지금 여기 색상 같은 경우는 자, 요 패널에서 tag inspector 패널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Background border color 해서 자, 이런 식으로 border 6, 10, 이런 식으로 border의 테두리선의 굵기와 색상 이런 식으로 손쉽게 변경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Tag inspector를 통해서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소스 코드를 직접 편집하는 게 이거 손에 익었기 때문에 소스 코드를 직접 source code view로 가서 편집하는 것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일단 닫고요. 자, 테이블을 선택을 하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cell padding 30, cell spacing 30, border color 이런 식으로 색깔, 정렬 방식, 중간, 이런 식으로 앞서 우리가 properties 패널에서 적용한 그런 속성의 값들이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셀 내지는 표의 속성 그리고 속성 값을 변경할 때는 이렇게 Properties 패널과 Tag Inspector 패널을 이용해서 변경을 하신다. 자, 웬만한 것들은 자, 여기 Tag Inspector를 통해서 다 값을 설정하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 뭐 정렬 방식이라든지 뭐 백그라운드, 이미지, 클래스, 적용하는 클래스, 이러한 것들을 일괄적으로 손쉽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 문서를 하나 열어서 Tag Inspector는 옆으로 제껴놓고요. 자, 이번에는 이 표 안에다가 바탕 배경 무늬라든지 색깔, 그 셀의 색깔, 그리고 그림, 글씨 같은 것을 삽입해보고 여러가지 좀 더 멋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준비한 이미지를 셀 내부에다 삽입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요 셀에다가는 배경 무늬를 갖다가 깔아보겠습니다. 백그라운드 이미지죠. 자, 아까는 Tag Inspector 패널을 통해서 했는데요. 이번에는 자, 지금 이 셀에 여기에 커서가 위치하고 있고 code view에서도 보시면은 이 부분에 커서가 있죠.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 셀의 여기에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페이스를 누르면 바로 코드 힌트가 바로 뜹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하려는 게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넣으려는 거죠. 백그라운드를 눌러주시면은 browse라고 해서 제가 준비한 이미지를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게 되시면 이게 그냥 지금 육안으로 볼 때는 별 그냥 회색 이미지인 것 같지만 지금 빗금이 져 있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제가 포토샵에서 따로 작업을 한 이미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글자까지 입력을 해보았고요. 조금 더 모양을 내보겠습니다. 자, 표의 전체 가로 길이는 100%, 그 웹 브라우저 내에서 전체 100%로 보여지게끔 설정해 뒀고요. 그리고 컨트롤 J를 눌렀습니다. Page Properties가 나왔고요. 여기서 left margin 0, right margin 0, bottom margin 0, top margin 0을 주면은 자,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앞에서, 자, 이게 앞에 상태입니다. 요 코드를 보시면은 이게 테이블이에요. Body 부분이고 어떠한 BR 태그라든지 공백 태그라든지 그런 태그나 내용이 들어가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요 표와 페이지 전체 사이에 간격이 벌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것을 조정한 것이 바로 제가 방금 한 것입니다. 컨트롤 J를 눌러서 left, top, right, bottom margin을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표를 이용해서 한번 나름대로 꾸며봤는데요. 자, 이제 웹페이지 상에서 웹 브라우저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웹 브라우저 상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여기 좌우 상하 여백을 제가 없앴어요. 그래서 깔끔하니 이쁜 그런 레이아웃을 표로 이용해서 한번 구성해 봤습니다. 그리고 자, 이것으로 표를 이용한 드림위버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